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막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주의 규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경에 있사오나 주의 법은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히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길이 끝까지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빛을 비춰주실 때 우리가 올바르게 반응해야 된다 말씀했습니다. 특별히 백이 절 말씀 보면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면 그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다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굳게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땅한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이겠습니다. 특별히 여기 본문 말씀에서 세 가지로 어떻게 결심하는가 살펴볼 터인데, 첫 번째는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또 깨달은 대로 깨닫게 하신 대로 마음에 감동 주시는 대로 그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백십이 절 말씀에도 그 마지막 절 보면 비슷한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율례를 길이 끝까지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우리가 중생했지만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서 흠없이 완전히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거룩하게 하나님처럼 우리 주님처럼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심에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 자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나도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대로 살려고 서원하고 또 다짐하고 실패하더라도 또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죄를 깨닫겠죠. 하나님 말씀을 돌이켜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춰주실 때마다 죄를 깨달으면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갑니다. 오로지 하나님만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수 있으니 우리 주님만, 우리 주님의 은혜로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할 수 있으니 오히려 더 주님께 나아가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그 빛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또 맹세하고 결심합니다. 내 마음은 의로운 것이 아니고 옛날에는 내 마음이 올바른 것이고 다른 사람 생각하는 것이 다 틀린 줄 알았는데 이제는 내 마음도 아니고 다른 사람 마음도 아니고 주의 의로운 규례를, 하나님 말씀이 의로운 줄 알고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가 날마다 생각하면서 그대로 따라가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또 가장 첫 번째 되는 것은 아마도 예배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으로 부르셨으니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거기 백팔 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주의 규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낙헌제, 낙, 즐거울 낙자죠. 헌, 바치는 것이고 제, 제사 또는 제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인색함으로가 아니라 마지못해서 미적미적하다가 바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우리 온 인생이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겠지만 또 우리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께 드려야겠지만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을 정해서 또 하나님께 드릴 우리 시간과 물질 그 모든 것을 정해서 하나님께 즐거워함으로 바칩니다. 내 입에 낙헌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물건 드리는 것, 돈이나 구약시대로 따지면 그 제물 그 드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입술로, 신약 성경에서는, 구약 성경에서도 그랬죠. 이사야서 보면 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지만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지만 마음은 떠났다 하는데, 여기서의 그 입은 입과 그 물건을 대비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 십사 장 이 절 말씀처럼 우리가 입술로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니이다 한 것처럼 물건이 문제, 그 재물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입술로, 우리 우리 그 마음의 그 표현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한다 하는 그 말씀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주의 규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에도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입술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찬송함으로 하나님께 찬송하고 또 입을 열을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하나님을 증거함으로 나를 구속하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다른 사람에게 전함으로 우리 찬미의 제사를 항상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 우리의 맹세고 우리의 결심이고 굳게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것이 참 즐거운 시간입니다. 특별히 공예배 항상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날마다 예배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주일 우리에게 예배하는 날로 주시고 또 교회에서 어떤 시간 예배할까 정했으니 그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공예배만 하는가요? 집에서도 우리가 예배드립니다. 혼자서만이 아니라 가정이 모였을 때, 가족끼리 식구, 온 가족 다 모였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구역 식구들 모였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죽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내가 하나님 품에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죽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하나님 구하오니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주의 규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마지막 순간에 정말 우리 자녀들 사랑하는 또 손주들 다 왔을 때 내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다면, 그래서 혹시 안 믿는 자녀 있을 때 그 순간에 그 증거의 말씀 듣고 하나님 찬송하는 것 듣고 아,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구나. 죽는 사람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쁨이 있구나, 즐거움이 있구나, 소망이 있구나 알 수 있다면 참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복이 될 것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옆에서 죽었던 그 강도, 우리가 보기에는 인생 헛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겨우 예수 믿고 죽은 참 형편없는 사람 같지만 그 사람 한마디 함으로 우리도 지금까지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신 것, 예수님이야말로 낙원에 들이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낙원의 주인이신 것 다 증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처럼 우리도 여호와여 구하오니 어찌하든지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우리가 하는 입을 열어서 하는 말마다 우리가 찬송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찬송할 수 있도록, 우리 목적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 되도록 하나님 내 입의 낙헌재를 받으시고 주의 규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렇게 되도록 또 하나님의 규례대로 나를 가르치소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두 번째는 예배, 하나님께 즐거이 예배하도록 서약하고, 세 번째로 고난 가운데 인내할 것을 다짐합니다. 우리 순례 인생이 즐겁기만 하고 놀이동산 놀러온 길이 아닙니다. 평탄하지만 않습니다. 항상 백구 절 말씀처럼 나의 생명이 항상 위경에 있사오나 주의, 주의 법은 잊지 아니하나이다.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주님 안에서 우리가 생명이 영생이 보장받고 영생을 이미 얻었지만 항상 위경에 있사오나, 위경에 있는 것, 그것도 알아야 됩니다. 한편으로는 주님 안에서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모든 좋은 것이 있지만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항상 우리가 위경에 있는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나 그 가운데 있어서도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하나님 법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내게 비춰주신 대로 그 길로만 따라가기를 서원하는 것입니다. 백십 절 말씀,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로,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했는데 어떤 사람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예배드릴 마음이 없습니다. 내 마음이 즐거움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내 마음이 즐거워져야 하나님도 받으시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예배하기를 꺼리고 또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세 번 빠지다 보면 예배하는 자리에서 멀어진 사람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 항상 위경에 있습니다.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에 놓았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아니함, 특별히 그 예배하는 데서 떠나지 아니하고 내 환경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내 마음 우울하고 슬픈 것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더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가운데서 더 의로운 규례를 지키고 하나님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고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고 거기서 떠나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떠나고 다른 사람들은 다 변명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며 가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는 주의 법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고 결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결심한다고 될 수 있습니까? 결심한다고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결심한다고 선을 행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모든 것, 이 선한 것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우리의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거꾸로 올라가서 백칠 절 말씀 보면 나의 고난이 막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소성케 하시면 비로소 그 고난 가운데, 막심한 고난 가운데 하나님 말씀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 놓았고 올무가 언제나 있습니다. 사단이 언제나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습니다. 이 세상이 언제나 우리를 유혹해서 자기들과 같이 넓은 길로 가려고 만듭니다. 또 우리 육신에 있는, 여전에 있는 이 죄성은 거기에 부합해서 그것이 좋아 보이고 또 포기, 하나님 말씀 포기하고 따라가려고 합니다. 내 안과 내 밖 모두 다 나의 올무요 나의 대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의 빛으로 우리 마음에 비춰주시고 또 우리 앞에, 앞길에 비춰주시면 나의 고난이 막심하지만 하나님 더욱 의지하면 주의 말씀대로 주님께서 나를 소성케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소성케 해주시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소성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우리가 한 서원 잘 지켜나갈 수 있는 것 우리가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는 자가 아니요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 예수님 이 세상에서 우리는 우리가 변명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고난이 이렇게 막심한데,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는데, 나의 생명이 항상 위경이 있는데 어찌 우리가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전 또 실패했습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세상에 사셨고 오히려 더 예수님이 막심한 고난, 더 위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분이 우리 주님인 것 우리가 기억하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힘이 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반석 되신 것 우리는 믿습니다. 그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 있는 것을 믿고 날마다 빛이신 예수님께로 우리가 달려가야 됩니다. 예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위경에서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좁은 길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로 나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다 되어야겠습니다. 백십일 절 말씀 보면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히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우리의 기업이 무엇인가 했더니 주의 증거가 나의 영원한 기업이다 했습니다. 그것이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다 말씀했습니다. 증거, 증거라는 표현은 언약적인 표현입니다. 언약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언약의 계시로 주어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는 그 증거가 성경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 특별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내용, 그 언약의 내용이 성경 말씀인데, 언약이 곧 성경인데, 여기 보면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히 기업을 삼았다. 하나님 말씀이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된다. 그랬고, 또 성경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신다. 우리의 분깃이 된다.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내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고 내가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것이 됩니다. 신약, 구약, 우리가 성경을 그렇게 말씀하는데 약 그러면 무슨 뜻인가요? 약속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는 언약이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약, 약이란 뜻은 유언을 가르칩니다. 유언. 유언이란 것이 무엇인가요? 유언장. 그러면 그 유언장에 사람의 이름이 써 있고 어떤 사람이 죽을 때 또 다른 사람에게 그 기업이 다 물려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언장이에요. 이 성경, 이 언약의 말씀이 유언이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에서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 칠 장 언약에 대해서 사 절에서 말하는데, 이 은혜 언약은 종종 유언의 내용으로 성경에 해설되어 있다. 이는 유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유언으로 증여된 영원한 기업 또는 그 기업에 속한 모든 것을 포괄한 내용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 죽으면 그 상속자가 그 기업을 물려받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것을 빌려서 설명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이 그 상속자에게 다 물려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모든 것이 그 유언 또는 언약에 있는 대로 상속자들에게 물려지는데, 세상에서는 그 사람이 죽어서 물려지지만 우리 하나님의 이 말씀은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예수님의 것이 지금도 예수님의 것이고 또 그 상속자인 우리 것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유언장이다 그러는데 성경에 우리 이름 써 있습니까? 우리 이름 안 써 있어요. 그렇죠? 아까 십자가에서 옆에 죽은 그 사람은 이름은 없지만 그 사람이 정말 유언장에 기록된 사람이지만 우리 이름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아는 것은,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이 약속에 참여하는 사람, 이 유언장에 기록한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누구든지 성령께서 그 말씀을 빛을 그 마음에 비춰주실 때 응답하는 사람, 하나님 섬기기로 서원하는 사람, 이제 하나님만 예배하기로 약속하고 다짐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유언장입니다. 성경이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이 우리의 빛이고 우리 언약의 소유물입니다. 우리의 기업입니다. 그러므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악한 사람, 어떤 가정에서는 아버지가 죽으면 그 아들이 상속받을 것 생각하면서 서로 또 싸우고 또 그것을 탐해서 하지만 우리는 그거 아니잖아요. 예수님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그 예수님 죽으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이것을 성경을 통해 깨닫게 하니 성경이 우리의 기업입니다. 성경이 우리의 영원한 소유물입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영원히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고, 구약에도 똑같은 말씀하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신약에도 인용했는데 하나님 말씀 영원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 이 세상 우리 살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말씀이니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우리가 주님 품에 가서 오는 세상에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영원한 삶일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 있는 백십일 절 말씀대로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한 기업을 삼았사오니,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이 나의 영원한 것입니다. 나의 것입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 말씀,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이 적혀있는 하나님 말씀, 나를 살리는 말씀, 그 말씀이 나의 즐거움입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백십이 절 마지막 절에 내가 주의 율례를 길이 끝까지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그 주님 말씀 따라 사는 것이 한 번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처음 회개하고 예수 믿을 때 그때만 하나님 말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우리 죽는 날 그 순간까지 영원히 계속해서 길이 끝까지 하나님 말씀이 필요하고 또 영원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내 마음을 다 기울이기로, 내 몸을 다 기울이기로, 우리 가진 것 모든 것 다 말씀 순종하는데, 말씀 따라 살아가는데 기울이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에, 주님의 은혜, 은혜가 있으면 우리는 할 수 있기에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서 말씀 따라 사는 것입니다. 빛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에게 강력하게 비춰졌던 것처럼 그때만 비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평생에, 그리고 영원히 하늘에서는 진짜 하나님 그 빛만 가득하다 그랬는데 영원히 비춰지기를 우리가 구하면서 그 말씀 따라갑니다. 하나님 말씀 비춰지기를 기다리기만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적극적으로 그 말씀이 우리에게 비치도록 우리가 은혜의 수단을 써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읽고, 부지런히 듣고, 부지런히 묵상하고, 부지런히 연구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부지런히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비춰지기를 우리가 노력하고 힘쓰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비춰지니까 아 좋다, 기쁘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시편 백십구 편 오늘 이번 연에 있는 것처럼 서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어떠한 고난이 있던 간에, 어떠한 위경이 있던 간에 오히려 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며 서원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